아, 이번 세션에서는 frontend의 성능에 관해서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사실 성능이 굉장히 자주 강조되는 것에 비하면 frontend 개발자가 관여할 수 있는 부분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닙니다. 어, 사용자의 웹브라우저에서 코드가 실행되는 특성상 전체 시스템에 미치는 영향이 backend에 비해서는 덜한 편이고, 관련된 성능 튜닝도 사실은 backend와 관련 있는 것이 많습니다. 뭐 그렇다고 아예 중요하지 않다는 뜻도 아니고 frontend 쪽에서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뜻은 아니지만요. backend와 관련 있는 게 많다는 거죠. 그래서 frontend 개발자라면 backend와 관련된 지식도 어느 정도 갖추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Backend와 관련 있는 분야도 말씀드렸듯이 분명히 공부를 해두어야 하는 분야임에는 분명하지만, 제가 이 RED 강의에서 처음 도입부에서 강조했듯이 공부하는 입장에서 당장 이 많은 지식을 갖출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backend까지 당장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는 말씀이고요. 혹시라도 이제 어느 정도 경험이 있으신 분이면 공부를 해두시는 게 물론 좋습니다. 다만 처음 시작하시는 분이면 frontend 지금 당장 JavaScript 문법도 익숙하지 않은데 여기에 backend까지 신경을 써야 되고 성능까지도 또 신경 써야 돼, 이렇게 한꺼번에 너무 많은 것을 하려다 보면 지치기 쉬우니까 조금은 우선순위를 낮추어도 된다는 의미입니다. 사실 브라우저와 웹 표준이 발전하면서 성능 튜닝의 많은 부분이 브라우저가 알아서 해주는 측면이 생겼어요. 그 외에도 꼭 성능에 관해서 하신 말씀은 아니지만 이게 한 유명하신 분이 애플리케이션에 대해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켄트 벡이라는 분인데요. 이제 공부를 조금 하시다 보면 굉장히 자주 보게 될 이름일 거예요. 뭐 extreme programming이나 티디디와 같은 개념의 주창자시고 유명 작가시기도 하고 뭐 유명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시기도 하고요. 아마 연차가 조금씩 쌓이면서 점점 더 많이 접하게 될 이름일 겁니다. 근데 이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어, make it work, make it right. 다음에 make it fast라고. 그러니까 먼저 동작하게 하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는 올바르게 동작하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빠르게 동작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사실 일의 순서를 나타낸 말이긴 한데요. 어느 것 하나가 필요하지 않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뭐 올바르게 동작하는 게 당연히 동작하게 만드는 것보다 덜 중요하다는 의미는 아니지만, 일을 하다 보면 순서가 일단은 동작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올바르게 동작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빠르게 만든다는 건데, 빠르게 만든다는 부분이 사실은 이 부분이 바로 성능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frontend 개발에서 다른 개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데, 특히 이 frontend 개발에서는 어, 성능 최적화는 다른 작업보다 우선순위가 떨어진다고 생각해요. 사실 실제로 일을 하다 보면 올바르게 동작하는 것까지도 마무리하지 못하는 일이 허다합니다. 어, 회사 일이라면 저희가 이제 개인적으로 학술적인 연구를 하는 것도 아니고 회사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납기일 혹은 마감일까지 애플리케이션이 동작하게 만드는 게 최우선 과제가 돼요. 그렇다 보니까 올바르게 만드는 것까지도 못 가고 일단은 수행하려고 했던 과제를 수행하는 것까지만이라도 어떻게 해보자 라고 우선순위를 매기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굉장히 허다하게 일어난 일이에요. 그리고 사실 개인 프로젝트 수준의 그런 애플리케이션이라면 굳이 성능 최적화가 필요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뭐 본인이 공부를 할 생각으로 성능 최적화에 도전을 해봐도 되겠지만, 이 성능 최적화라는 것은 최적화를 하려면 일단 어느 정도의 규모가 나오지 않으면 상대적으로 이 효과를 보기가 어렵다는 측면이 있어요. 게다가 frontend 코드는 고객의 시스템에서 동작하기 때문에 성능 향상으로 얻는 경제적인 이득이 좀 제한적입니다. 그리고 frontend와 관련된 성능 향상 비법이라고 해도 씨디엔이나 에이치티티피 header 등을 조작하는 이런 방식이 backend 개발자와 영역이 좀 겹치는 면이 있어요. 그래서 서로 이제 업무 분장이 애매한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frontend 개발자의 일이 좀 어려운 거죠. Frontend 최적화를 해야 되는데 backend 지식도 어느 정도 갖춰야 되고 뭐 그렇게 되는 거죠. 어, 어쨌든 그러면 대체 이 성능은 왜 배우냐 라고 한다면, 사실 성능을 배우면 일단은 속도가 빨라지면 사용자 경험이 좋아집니다. 여러분도 빠른 사이트 사용하시길 원하잖아요. 느리고 답답한 사이트보단 빠른 사이트 좋아하시잖아요. 그리고 이 성능 최적화는 비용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용을 아끼면 뭐 사장님이 좋아하시겠죠? 아니면은 어쨌든 직장인으로서 비용을 아낀다는 건 굉장히 좋은 가치니까요. 그리고 면접 문제로도 자주 나옵니다. 이 면접 문제를 내기가 좀 좋은 편이라서 면접 문제로도 자주 나와요. 그래서 일단은 성능에 대해서 크게 두 가지 측면으로 나눠 가지고 성능을 살펴볼 텐데요.